삼월 이십일 말씀 앞에서 시작합니다. 오늘은 레위기 십삼 장 이 절의 말씀을 나눕니다. 만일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뾰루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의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기거든 그를 곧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 중 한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갈 것이요. 어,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동체 가운데 어, 아이를 낳은 산모, 또 어, 중한 병으로 인한, 특별히 오늘은 나병과 피부병에 의한 이런 질병을 당한 자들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가게 하고 제사장이 어, 구별되게 하고 또 격리를 시키는 성경 구절들을 오늘 보게 됩니다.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이 절의 말씀에는 나병이냐 피부병이냐라고 하는 그 증상 속에 제사장 아론이나 그의 아들들에게 데려가서 진찰하라는 표현이 삼 절 이하에 계속 나오게 되는 걸 보게 됩니다. 진찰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마치 의사가 환자의 환부를 보고 상태를 자세히 미루어 살피고 이것이 어떤 병인지를 정하는 자리가 바로 제사장의 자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진찰하다는 표현, 그리고 진찰하여 그를 부정하다, 정하다라는 표현들을 많이 보면서 이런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성도의 신중함이 무엇일까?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참 많은 일들을 우리의 눈으로 보는 것으로 판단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 판단이 옳을 때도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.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판단을 내리기 전에 우리의 상태가 얼마나 하나님 아버지 앞에 신중하냐 하는 것입니다. 단순히 지금 제사장은 병인가 아닌가, 부정한가 정하는가, 정한가, 그리고 며칠 동안 가두어 격리시키느냐, 이것의 판단이 아니라 이 병으로 인한 공동체와 또 이 병으로 인하여 이 사람을 보호하고 다시 공동체로 들여야 되는 그 관점 속에 제사장이 있었다는 겁니다. 그것은 우리에게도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 대해서 또 내가 속한 곳에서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신중하게 우리가 어떤 일들을 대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성도 여러분, 오늘 우리가 주일입니다.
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 안에 이 신중함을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말씀에 대한 신중함, 예배에 대한 신중함, 사람들의 관계에 대한 신중함. 이 신중함이 여러분 온전한 예배를 낳게 하고 온전한 가정이 되게 하고 온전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게 할 것입니다. 오늘 우리 두 가지로 기도합시다. 하나님, 내 삶의 신중함으로 내 삶의 태도가 정하여지고 또 살아갈 수 있도록. 두 번째는 오늘 주일인데 특별히 예배 가운데 내가 신중함으로 설 수 있도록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. 살아계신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 아버지, 우리의 삶의 태도가 무엇을 판단하기 전에 신중함으로 우리의 삶의 태도를 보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. 섣부르게 판단하고 내가 옳은 편으로, 내가 좋은 편으로 판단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에게 신중함으로 내가 이 삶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기억하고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그런 신중함을 주시기 원합니다. 또한 우리 오늘 드리는 예배 가운데 예배의 신중함이 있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이 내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잘 들을 수 있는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태도가 바르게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